방송 주인장 유튜브 김선환입니다. 코로나십구 집합 제한 지혜롭게 극복하기 이벤트가 열리고 있는데요. 케이엠지엠 및 빅팟 구구구 대표님들의 에, 지혜가 담긴 이벤트가 열리고 있어요. 거기에서 우승하신 에, 어, 우리 홀타님하고 오늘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차분한 성격이지만 날쌘 벌처럼 승부의 타이밍을 정확히 하시는 우리 홀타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홀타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홀타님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간단히 한번 해주세요.
예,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활동하고 있는 홀타라고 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코로나 위기 극복, 아, 일 등 하셨습니다. 시드권 확보 축하드립니다.
예, 예. 아우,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그 시드권하고 플러스가 또 있습니다. 정장하고, 예, 셔츠하고 넥타이까지 그냥 풀로다가, 그죠?
예, 예, 예. 예.
아, prize가
아니, 그 두 개 중에 하나 선택인 걸로 알고 있는데.
선택 일입니까, 그게?
예, 예. 그렇게 알고 있어요.
아, 와, prize가 좋어요. 아주 좋아요.
예, 예.
자, 우리 홀타님 오프라인 경력은 좀 얼마 되셔요?
어, 오프라인 경력은 일 년이 조금 넘은 것 같아요. 작년 십일월, 십일월 달에 홀덤을 처음 알았거든요. 그래서, 예. 한 일 년 좀 넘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뭐, 입상이라고 하면 좀 부끄럽지만, 그 케이엠지에서 주최한 그 제일 회 케이피씨 대회, 대회에서 육십삼 등 한 게 제일 좋은 성적이었고요.
아, 우리 포커, 코리아 포커 대회에서도, 이야, 축하드리고.
그리고 이제 각종 케이엠지엠 뭐 이렇게 세틀 대회 그리고 이벤트 사이드 게임에서 뭐 일- 입상하는 정도가 전부입니다.
음, 아, 실력을 점점, 점점, 점점 끌어올리면서, 어, 올해 이제 얼마 안 남았고, 내년에는 더, 더욱 더 좋은 성적을 또, 어, 기대를 해볼 만합니다, 홀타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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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직 동호회는 아직 안 들어가 있는 상태인가요?
예, 동호회 활동은 안 하고요. 그냥 매장, 그 자주 가는 매장 사람들끼리 그냥 매장에서 그냥 어, 즐겁게 즐기고 있는 상태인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원래 잠실 매장에 많이 다녔습니다.
아, 어디, 어디 지역 매장인가요? 음, 저희가 어떻게 홀타님 스카우트 한번, 예.
<laughs> 부끄럽습니다.
<laughs> 제가 아직 저도 동호회를 아직 안 만들었거든요.
예, 예, 예,
<laughs> 한번 스카웃을 <laughs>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예. 예, 예,
자, 뭐 경기에 대한 몇 가지 이제 큐 앤 에이 질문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예, 예,
예, 이번 코로나 위기 극복, 예, 경기를 하시면서 중요한 승부처가 있었을 텐데, 예, 기억에 남는, 예, 한마디 좀 해주시죠.
예, 예.
제가, 어, 일단은 그 코로나 이벤트 온라인으로 하는, 비파구구 온라인으로 하는 첫 번째 경기여서 일단 파이널 테이블에 가는 게 목적이었는데, 어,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것은 이제 의정부 점주인 이청환 선수와 해접했던 게 제 기억에 남는 거고요.
음.
그 이유는 오프라인 세틀 대회에서 이렇게 만나게 되면 되게 어려운 상대거든요.
아, 그렇죠.
그리고 플레이도 잘하, 예, 그러니까 그 기세에 눌린다고 하죠. 그 기세에 눌린 적이 많아서 제가 한 번도 이겨본 적이 없어요, 제대로.
야, 예.
그래서 조금 이제 같은 플레이어로서 한번 이기고 싶다라는 마음도 있었고, 그리고 온라인이었지만 이제 승리할 수 있어서 좋은 추억을 만들, 만들게 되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중요한 승부처는 해접 상황에서 제가 이제 A, 어, 에이팔 수디잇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느낌적으로 그냥, 아, 이건 왠지 그 메이, 그 flush made가 되겠다라는 느낌이 받아서 올인을 했는데, 어, 이청환 선수 핸드가 그 퀸퀸이었거든요. 퀸 파켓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턴에서 이제 flush가 메이드가 되었고, 이제 거기에서 이제 조금 그 칩이 저한테 상당히 많이 넘어왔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 다음에 마지막 핸드가 제가 아잭이 들어왔는데, 이청환 선수 특성이 핸드 레인지가 되게 넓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타이트한 성향을 갖고 있어서 여기에서 제가 이제 올인을 치거나 하게 되면 이제 죽을 확률이 커서 여기서 승부를 봐야 되겠다 해서 제가 check raise로 전략을 바꿨습니다.
음.
그래서 아, 그게 이제 좀 적중했고요. 그래서 예상대로 이제 진행이 되었고, 운 좋게 이제 에이에이하고 잭이 two pair가 되어서 우승할 수 있었습니다.
야.
예, 예, 예.
야, 축하드립니다. 어떻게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상대 선수에 대한 여러 가지 이런 파악이 굉장히 좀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그때 그때마다 예, 색깔을 exploiting을 할 수 있었던 상대 선수의 그 핸드의 운영을 방식을 완전히 야, 진짜 카멜레온처럼 와, 잘 플레이를 하셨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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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우- 근데 운이 제일 좋았죠.
<laughs> 자, 그럼 다음 질문 한번 넘어가 볼까요? 어, 비파 구구구도 그렇고 뭐 오프도 그렇고 많은 고수분들이 계시지만 요번에 하시면서 어, 이런 분들을 만나면 좀 음, 힘들었던 좀 기억이 있을까요?
어, 대부분 이제 온라인든 오프든 제가 이제 그 스타일이 타이트 패시브한 성향을 갖고 있어가지고, 그 핸드 레인지가 넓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음,
온라인상에서는 더.
음, 그죠, 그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다 저한테는 되게 되게 어렵고요.
음,
그리고 이제 오프라인에서는 이제 저랑 플레이를 해, 해왔던 뭐 이석영 대표라든지 또 잠실 점주, 그 이희상 잠실 보스, 그리고 이제 의정부 점주인 이청원 점주 같이 이제 조금 이제 진가도 물론 다 많이 잘 하시죠.
음,
근데 이제 핸드 레인지라든지 그 플레이, 테이블 플레이가 되게 이제 예측하기가 되게 어려워서, 예, 예, 예,
맞아요. 핸드 밸런싱을 맞아요. 자주 하시는 분들은 진짜 가늠하기 힘들어. 타이트 하시는 분들은 진짜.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이 제일 어렵습니다, 저한테는.
음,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자, 다음 질문 좀 어려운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홀타님에게 유튜브 김설환이란.
예, 예. 어, 유튜브 김설환 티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본지는 솔직히 오래 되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그 방송을 보거나 그리고 이제 단톡방에서 활동한 거 보시면 뭐라고 해야 되나 이제 긍정 에너지를 많이 이렇게 전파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도 이제 그걸 보면서 같은 이제 사회인이고 이제 홀덤인으로서 그 긍정 에너지에 대한 이제 그 좋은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그리고 이제 항상 긍정적인 멘트가 또 사람들한테 이제 시너지, 시너지를 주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어, 뭐 플레이가 됐든 뭐 인생 삶이 됐든 이제 시너지를 많이 이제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유튜브 김설환이란 긍정 에너, 에너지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 너무너무 감사한 멘트입니다.
예, 예,
제가 단톡 톡방 활동을 많이 하긴 하는데, 또, 또, 또 상대방 또 다른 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너무 여기저기 다닌다고 또, 또 뭐라고 또 이렇게 또 안 좋게 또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인데, 어떻게 보면은 제가 개인적으로는 조금, 예, 정확하게 좀 봐주신 것 같아요, 일단은.
예, 예. 음,
그런 에너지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 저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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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뭔가를 도움을 드리고자. 저도 많이 받았기 때문에 되려, 어, 돌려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저도 우리 스승님이나 아, 저 주변의 분들 많이 그런 걸 영향을 많이 받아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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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우리 홀타님도 아, 이게 말씀하시는 이 톤 자체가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 낮은 음역대에 좋은 되게 딱 듣기 좋은 그런 톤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히려 제가 또, 예, 이게 긴장이 되는데 이게 긴장이 좀 수그러들었습니다 지금.
아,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음,
음, 마지막으로 조금 음, 어, 이런 말을 꼭 하고 싶다.
음, 지금 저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고통을 받고 그리고 일상생활이 잘 안 되시는 분도 많아, 많다고 뭐 누구나 다 알고 있을 거예요. 특히 이제 직업적으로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힘들어 하는데 빨리 이제 누구한테나 바라는 게 정식이 되어가지고 전 상황처럼 좀 사는 그냥 편안하게 살 수 있는 평범한 삶이 되었으면 하는 게 제일 어, 드리고 싶은 말이고요. 그리고 이제 홀덤 플레이로서는 어, 예전, 예전처럼 온오프에서 웃으면서 사람들과 이제 어울렸으면 하는 바- 그게 바람입니다. 그리고 케이엠지엠과 빅팟을 즐기는 플레이분들 힘내시기 바라고요. 음, 빨리 코로나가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어, 설국 유튜브 방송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홀타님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인터뷰를 성실하게 답변해주신 차분한 것 같으면서도, 예, 벌처럼 날렵하게 승부를 볼 줄 아시는 우리 홀타님과 함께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마지막 십이월 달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무탈하게 잘 마무리하시면서 다들 굿런 하시기 바랍니다. 홀덤은 스포츠다. 예, 홀타님 화이팅 하시고요. 홀덤 화이팅! 우리 설구 팬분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